오케이, 4딜 나이스. 4딜이 더 좋아. 5딜보다 4딜이 더 좋아요 오히려. 아, 생존기술 맞아. 생존기술 같은 것도 있구나. 근데 생존기술은 버릴 아이템이 없어서 괜찮았어요. 버릴 카드가 없었으니까.
그래, 뭐 세상에 나가보고 싶지 않았으니까.
근데 생존기술은 고려하기에는 3장 남았고 버릴 거 없었어서.
먼저 찾는 사람이 알려주기.
근데 뭐 여러가지 생각했을 때 복수가 더 나았을 수 있어요. 나았을 것 같아요.
준비됐어요.
어이, 죽겠네 진짜. 경찰 아비르 밴들 대마.
물론 준비됐어. 행동을 끌어안고
약간 빌드업을 하는 지역이라서
중요한 인물을 맞다니.
손패가 말리면 져야 돼요. 근데 deck 구조 자체가 그렇게 짜여져 있어서 어쩔 수가 없어. 아니 미친 개똥 같네.
물러서지 않아요.
그게 전부야? 성공해야 할 텐데. 터졌어.
검수맛 좀 봐라.
아, 구라 전까지 궁전 한 번을 못 만든다고? 그건 좀 심했는데. 아, 왜 이렇게 높게 떠 코스트가. 미치겠네 진짜. 영웅 감옥 이런 것도 다 들어있는데. 영웅 감옥 그리고 뭐야 그 포요 이런 것도 다 들어있는데 왜 안 뜨는 거야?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거지?
눈에 깔린 소금보다 신나는 일은 없죠.
손패가 왜 이런 거야? 9, 9, 9, 9, 7, 6. 거침없이 없어요. 아, 조졌네. 상대 무효무 쓰면은 내가 개망해가지고 지금은 bluffing해서 영웅 감옥 있는 척 해야 돼요. 영웅 감옥 마나 밑으로 내려가면 상대가 무효무를 엄청 편하게 쏘거든? 그렇게 되면은 그냥 지니까 상대가 신경 거슬리게끔 해야 돼. 그리고 이 정도 필드면 무효무 써도 막을 수 있어요.
내가 죽어?
바다는 너무 얕은 물건이지.
아, 개같네. 룰루 나올 것 같지? 데마시아 상대로?
제 영웅을 위한 영웅을 찾겠어요.
글쎄요, 데마시아 상대로는 잘 모르겠네.
엄청 반짝이니까 엄청 강하겠죠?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
존나 아픈데?
공룡 부상!
나 힐기도 많은 덱인데 왜 힐기가 안 나오지? 저는 감시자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좋게 좀 아플 거다.
슬롤 로봇? 그 1코는 뭐지? 1코는 뭐지? 1코는 뭐지? 조졌네. 아, 제발 포요. 아, 뜰만 하잖아. 왜 안 뜨는 건데 대체.
준비됐어요?
두려움을 가라앉혀라. 감히 어딜. 두려움을 가라앉혀라.
자, 고민!
이런.
다음 턴에 레드로스가 좀 더 나을 것 같네요. 좀 고민되는데, 부수구와 달리고 레드로스를 내고 그 다음 턴에 킬각을 잡는 게 훨씬 합리적이긴 한데,
어쩌다 된 거지?
이런 9잖아 남는 거. 이번 턴은 어쩔 수 없고 <clears throat> 다음 턴에 킬각을 잡읍시다. 어차피 부수구 달리고도 공격을 어택을 못 치면은, 어택을 못하면은 답이 없는 친구고, 요거 잘 떠줬고 요것도 있었어가지고 <clears throat> 사가자로 쳤나요? 오케이, nice. GG. 그러니까 운을 제외한 뭔가 실력적인 요소를 더 추가시킬 수 있으니까 컨트롤 덱을 하는 거예요. 요즘 좀 심해요. 안녕! 난 앨리스.
요렇게 가는 게 여게 맞는 것 같긴 해. 여기서 마나 쓰면은 상대가 미포를 너무 편하게 내고,
쏠려서 뭐 돈 벌 일도 없.
미포가 나왔다는 거는 기동대 결이 있다는 거거든요. 이거 좀 잘 알아야 되는, 미포 여기서 냈다는 거는 결의는 있을 거야 아마.
재수 없는 날이.
결의가 있거나 아니면 미포가 하나 더 있거나 아니면 둘 다 있거나.
제발 누가 좀 도와줘요. 움직여야 돼.
자, 낼 필요가 없어요. 4마나 있으면 상대 영웅 감옥 계속 의식해야 되고. Holy shit the fuck. 여기서 킨드. 그리고 내가 바위가 있잖아 지금. 바위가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선패스하는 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상대가 유닛 못 갈게. 바위가 있는 덱이라서 뭘 냈을 때 바위 내고 달릴 수 있다 이런 압박감을 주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신화가지고 정리하는 게 있고, 아니면은 그냥 static을 여기다가 이렇게 쏘는 거예요.
임무에 충실해야 돼요.
병사들이여, 집결!
static을 여기다가 쏘면은, static을 쏘면 좋은 점이 그거 먼저 뺄 수, 기도를 먼저 뺄 수 있는데 기도를 뺄 필요가 없네. 이러면 얘가 나온 시점에서 기도를 뺄 필요가 없거든.
이건 너무 얕은 무덤이지.
그럼 얘를 내고 그 다음에 신변화살로 얘 하나 죽이는 거예요. 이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 만약에 날씨가 있어서 막혀서 상관이 없거든요. 날씨 빼면 좋으니까. 이렇게 하면 얘도 죽이잖아. 여기서는 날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얘로는 달릴 수가 없어요. 달리려면 얘로 달리는 게 맞는데, 얘로 달릴 때 날씨 쓰고 막아버리면 원래 죽는 거에 날씨로 막히니까 날씨 있다고 생각하고 그냥 패스 누를게요.
전진한다.
내 뒤에 간다 불리한 덱은 아니니까. 로아 잘하고 오셨나요?
제가 지켜드리죠.
자, 일단 패스. 계속 상대한테 나 영웅 감옥 쓸 거야 이런 의식을 계속 하게끔 이거 연해가지고 한번 풀어줄게요. 계속 4마나 남겨놓고 영웅 감옥, 나 영웅 감옥 너 큰일나, 쓴다 쓴다 이거 계속
데마시아 병사는 일당백이다.
협박해주기. 여기서 드로우 건너뛸게요. 레드로스 나오는 게 나아. 별로 필요가 없어 다. 여기서부터 이제 유닛을 좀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 내주고 퀸이나 미스포춘 나왔을 때 좀 힘들긴 하겠다.
아가카보로스 축복을 전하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이젠 공격을 좀 해줘야 될 타이밍이긴 해요.
난 전진한다. 저들은 패배할 것이다.
막는다. 의도적으로 4마나를 계속 남겨. 상대 입장에선 굉장히 부담되긴 하거든요, 4는.
병사들이여 집결하라.
아, 근데 조졌다 이거. 씨. 복수 찾아야겠다 이거. 리트 할 거냐 건너뛰기 할 거냐 이런 건데. 하... 복수만 찾으면 돼. 괜찮아. 복수 찾으면 돼요 여기서도. <clears throat> 아, 씨발. 아니, 나올 수 있는 거잖아. 이 25장 중에 복수 그냥 들어있는데. 아니, static 세약을 하면은 다 좋은데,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뿐. 그럼 이만
static 세약하면은 그거에 막히잖아. 기동대의 결의에 막혀요. 지금 기동대의 결의가 있거든 상대.
몸을 가라앉혀라.
맞아, 결의 때문에 힘든 거야. 이거 빼려고 내가 계속 안 쓴 거야.
평화.
여기서 코리나 쓰면 돼. 어차피 나는 방법이 다 있었기 때문에 굳이 막 무리수를 안 둔 겁니다.
잘 내가 찾을 것이다.
4대 개같이 떡상. 질래야 질 수가 없다 이 상황이 오면. <coughs> 이거 2패 가지고 <laughs> 상대가 이기면은 진짜 나 룬테라 삭제한다. <laughs> 내가 알던 룬테라가 아니야 그거. 좋아, 덤벼 씨. 아, 별거 없군요. 난 다 좋은 거 같아? 이 정도면. 근데 문제가 내가 여진이 없는 덱이라 조금 속도를 내긴 해야 될 건데. 이거 그건데. 누가 봐도 그 덱인데. 연애도 없고. 어떻게까지? 명치를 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아.
모자 챙기고 수염도 비껴주게.
자.
함께가 아니면
킨드를 먼저 낼게요. Oh my gosh. 어. Holy fucking shit.
보고드립니다.
오케이.
아가카보로스의 축복을 전하노니
와우. 저건 좀 미쳤네.
정찰 다녀오겠습니다.
이것도 오네요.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뿐.
여기서 바이 레벨업이 조금 중요하거든요. 지금 상대가 꽤 잘 막아내고 있고 스택도 잘 쌓고 있어서 내가 바이를 빨리 레벨업을 시켜야. 자, 앨리스. 근데 바이가 지금은 너무 못하잖아.
준비됐어? <laughs> 한 번씩 돌려볼까?
상대 이제 대놓고 그냥 깔아버리네.
내가 좀 거칠어.
배제하겠다는 거거든요. 배제 어느 정도 하고
열심히 싸웠는데.
열심히 싸웠는데 이거 갈걸. 아, 생각해보니까 공포라 못 막지? 가도 상관없었네. 아, 씨 미쳤네. 아니, 나 없나봐. 아, 저것도 필요한데.
데마시아가 안부를 전한다.
아, 영혼 감옥 없나봐. 나 영혼 감옥 뺐나봐. 이게 이렇게 안 뜨지? 프렐데마요? 프렐데마는 왜 쓰는 거지?
해봐. 그게 전부야?
존나 아파. 와, 답도 없어.
빛은 어둠이 이기리라.
학살이 무섭다, 나는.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아, 근데 필요한 카드 진짜 뒤지게 안 나오네. 나만 아닐 수도 있어.
폭풍을 받아라!
두려움을 가라앉혀라.
잘하네.
너 같은 아이가 대체 악몽에 대해 뭘 알지?
충분히 빠르기만 하면 악몽을 만날 필요가 없겠죠?
9. 9.
어쩌다 저렇게 된 거지?
깜짝 선물이다.
구원이 머지않았다.
됐나? 아, 씨바.
다리는 더 뭐하게?
됐나? 이러면 딱댐 아닌가? 나이스! 와, 씨. 아, 이거 졌으면 너무 억울했다, 진짜. 포효도 쓸까요? <clears throat> 물론 여기서는 발해광선이랑 신화가 더 중요하긴 한데, 아, 씨래.
그래, 뭐 세상에 나가보고 싶지 않았으니까.
벌써부터 시동 거네. 뒤에 뭐 레드로스 레드로스 이러고 붙는 거 아니야? 설마 갔더니 3위짜리가 튀어나오면서 막는다던지.
자, 이리 와. 나 안 물어.
그게 전부야?
오케이, 방어합시다. 안 하고 싶기도 한데 그래도 어그로덱 상대로 열어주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아, 씨바. 내 이럴 줄 알았어. 개 같은 거. 그래도 유산 남기고 갔다.
파티를 시작한.
나쁘지 않네요.
지하동굴 갔어 때문에 아파요. 영혼도 죽을 수 있을까? 곧 알게 되겠지 뭐.
포효가 너무 이쁘게 나올 것 같지?
끼는 챙겨도 재물은 어딘?
안 나오네.
어디 돈 좀 벌어보실까?
포. 아, 진짜. 빡치게 하네.
나 이 녀석.
아, <laughs> 진짜. 아, 너무 열받네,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서순 개오바야. 너무 열받아.
드레이븐님의 시간이.
나쁘지 않네, 그래도. 드레이븐 일단 죽이고.
드레이븐님이 당했다.
다음 라운드에 이거 두 개가 되면 좋은데 두 개 되네. 아, 안 되네. 아씨, 까비. 두 개 안 되니까 좀 아쉽네요.
열기를 더해볼까? 작동 상태 이상 후.
생명을 끌어안고
죽음을 맞이해라.
덤벼보시겠다?
아, 이건 좀 별론데.
빨리 뛰고 있어.
이러면 럼블을 못 잡잖아. 물론 복수 같은 거 들어오면 잡을 수 있는데 이거 답이 없어서 그냥 패스해야 돼. 어, 뭐야. 만약에 이렇게 가면은 상대가 럼블로 막으면서 뭔가 할 수 있거든요?
바다는 너무 얕은 무덤이지.
아, 근데 이것도 내기도 좀 그런데.
활활 타올라라.
활활 다 올라라!
자, 힘내봐. 좋아, 준비 완료.
럼블에 이것저것 다 걸리네.
그럼 이만.
헐.
얼굴
응. 코리나 할 거야. 필드 깔아봐. 코리나 하면 그만이야.
자운도 피합니다.
계속 필드 내봐. 오케이, 4딜. 나이스. 4딜이 더 좋아. 5딜보다 4딜이 더 좋아요. 오히려. 오히려 더 좋아요. 이거 막기가 더 수월하기 때문에.
내 인내심을 시험해?
근데 이거는 또 못 참지. 3딜 넣을 수 있는, 8딜 넣을 수 있는 거. 근데 이거 안 죽이는 게 더 낫긴 하거든요. 이게 뭐 있네. 소용돌이랑, 소용돌이 두 장인가 보네. 보여줘서 고맙다. 아니면 소용돌이 한 장에다가 신난다 이런 건가 보네. 근데 어차피 럼블이 죽으니까 지금 좀 뭐 짱구를 굴리는 거지. 얘를 죽이는 게 나을까? 이 생각하는 거지. 이거 신난다로 얘를 죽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럼블을 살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는 거지. <laughs> 짱구 구라라는 소리 너무 잘 들리고, 똑같이 하고. 이거 신난다 같거든요? 신난다나 소용돌이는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체인이었어 이거. 신속 주문 하나. 나는 이걸로 충분히 막아. 응, 연애 한방이야. 아, 지지. <laughs> 아이, 컨트롤 deck 어떻게 어그로 deck 가지고 이걸 이길라고. 어?